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날이 이제 많이 풀어졌죠. 음, 날도 많이 따뜻해지고 이제 공부하기 좋은, 예, 시절이, 시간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예, 사회복지 지도감독론의 그 오리엔테이션을 같이 진행을 해서 첫 주 수업을 마무리를 했고요. 오늘 이제 두 번째 이 주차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잠깐 설명드렸던 것처럼, 예, 주교재 말고 이제 부교재 중에서 요즘에 이제 사회복지지도 감독 또는 supervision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계신데요. 현장에서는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그 제대로 된 어떤 교재가 필요하겠다라 그래서 이제 어, 새로 만들어지고 있고 또 아니면 그런 것에 대한 <clears throat> 그 중론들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어, 저희가 이제 저희가 주교재로 삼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실습하시는 동안에 어떤 절차들을 거치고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현장 실습의 어떤 과정들을 진행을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이 되어 있다라 그러면 앞으로 한 삼 주 정도는 여러분들과 함께 슈퍼, 아, 지도감독론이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떤 사회사업에서의 지도감독론이 어떤 그 개념들인지를 한번 같이 공부해보는 어떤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지도감독론이 다 맞춰, 그 기초적인 어떤 supervision이나 지도감독론에 대한 어떤 개념이 좀 정립이 된다라 그러면, 어, 이천십칠 년도 기준으로 사회복지사협회에서 현장 실습에 관한 매뉴얼들을 좀 발표해 놓은 게 있는데요. 그것과 함께 저희 교재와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실제 과목의 첫 시간인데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에, 오늘은 이제 supervision의 전체적인 어떤 개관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첫 번째가 supervision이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clears throat> 즉 이제 그 제가 여러분들 선생님들 못 뵈서, 음, 그 이제 한국말들은 다 능숙하시고 그 다음에 어, 전화도 좀 드려봤더니 영어가 조금 이제 뭐 하시다 보는데 supervision이라는 영어는 뭐 어려운 단어는 아닌 것 같고요.
검색해서 찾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도감독론, 한국말로 하면 지도감독, 그 다음에 영어로 이야기하면 supervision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도 이제 그 여러분들이 이제 현장에서 계시, 계실 현장에 아니면 또 실제 사회복지에서 사회복지기관들 또는 사회복지사들과 많이 쓰는 말로는 지도감독이라는 말보다는 아무래도 supervision이라는 말을 좀 많이 들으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upervision이라는 말은 지도감독이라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보통 supervision, 지도감독을 해주시는 분은 보통 우리가 supervisor라고 이렇게 부르시죠. 그 다음에 그 시-, 현장에서 실습을 하는 학생들, 슈퍼바이저의 지도를 받는 분들은 supervisee 이렇게 부릅니다. 예, 그래서 보통 <clears throat> Supervision이란 말은 명사형인 거고 지도 감독이란 뜻이고요. Supervisor는 지도 감독을 해주는 사람, 그 다음에 supervisee는 예, 지도 감독을 받는 사람, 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공부를 하나, 한, 단어 하나를 더 배운다 생각하시고 어, 앞으로 아마 그 계속 수업을 하시게 되면 아마 그 단어들 supervision이라든가 supervisor 또는 supervisee라는 말들을 좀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은데요. 예, 그 부분들은 좀 그렇게 미리미리 이해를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장에는 supervision의 의미가 어떤지 의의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두 번째, supervision의 관점과 발전해 가는 과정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회사업에서의 예, supervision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저희가 공부하고 있는 사회복지는 예, 사회사업의 한 과정이죠. 그래서 실제로는 <clears throat> supervision이라는 게 옛날에는 뭐 이제 다른 많은 어, 공, 도제식 어떤 교육기관에서 사용을 해왔던 부분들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뭐, 어, 과거에 둘러보면 교육 방법의 하나로 예, 지도감독을 많이 해왔던 게 사실입니다. 현실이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같이 공부해 보신다라 그러면 예, 그죠. 어렵지 않도록 다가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과 한번 어, 사회복지사로서 요즘 많은 이야기가 되고 있는 공평, 예, 형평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equality니까 아무래도 공평이라는 뜻이 되겠죠. 네, 여러분들 사진에도 한번 같이 좀 보시면, 보시면서 말씀을 나눠볼까요? Equality라고 하는 거는 이제 공평, 우리나라 말로 하면 공평 정도 되겠죠. 네, 어떤 말이냐면 클라이언트들에게 아니면 이 야구 경기를 보려고 하는 분들에게 똑같은 높이의 조건들을 제시를 해서 주고 있는 거죠. 똑같은 높이의 예, 테이블을 주어서 요 위에 가서 보실 수 있도록, 이건 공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수량적인 평등인 거죠. 예, 평등에 관한 문제인데 어, 수량적인 어떤 도구적인 어떤 평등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회복지를 하는 사람으로서 또 또는 이제 supervision을 해주거나 지도감독을 하는 담당자로서 생각을 해야 될 큰 부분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equity라고 하는 것은 이제 형평이라고, 우리 공평, 음, 형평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요즘에. 그래서 형평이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클라이언트의 조건에 따라서, 네, 어느 분은 기회를, 테이블을 주지 않으셨죠? 그리고 적당한 크기에 있는 친구는 하나, 그다음 키가 작아서 고, 구경을 할 수 없었던 친구에게는 두 개를 줌으로써 똑같은 눈높이를 만들어 주셨죠. 네. 그래서 공평보다는 형평이란 말을 네, 많이 사용을 하는 equity라고 하는 이 단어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사시고 예를 들어서 거꾸로 집안에서 어머니로서, 예, 아니면 어른으로서, 아니면 선생 지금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내가 교수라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교수, 교수법을 진행을 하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추려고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여러 선생님들께서 사회복지사로서 현장에 나가셔서 클라이언트를, 다양한 클라이언트를 만나셨을 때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일을 하실 수 있는 것이 좋을까요? 첫 번째 사례가 좋을까요? 아니면 두 번째 사례가 좋을까요? 당연히 두 번째 사례가 좋겠죠. 네, 그쵸? 근데 대다수의 현장에서 보면, 아, 공평이라고 하는 또 요즘 크게 사회복지계나 우리 사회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공평이란 말, 형평이란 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 개념들이 흔들리기 시작하는데 다 이런 식의 일들을 하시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예, 누구나 똑같이, 음, 줬잖아. 그러면 된 거지. 뭐 내가 할 일 다 한 거지. 클라이언트의 개개인의 사정을 살피지 않고, 아니면 환경, 클라이언트가 가지고 있는 주어진 환경을 생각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음, 뭐 노, 노년분들에게는 노인 요양 급여를 준다거나, 아니면 뭐 그 근로자들의, 기간제 근로자들에게 기간제 근로를 할 수 있도록, 예, 그 다음에 뭐 공공직에서의 근로 일자리를 만들어 줌으로써 사회복지의 일이 아니면 사회복지의 업무가 다 끝난 것처럼 이야기를 하시는, 또 그렇게 평가를 하는 경우들이 다반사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우리가 사회복지를 한다라고 하는 사람으로서 좀 더 깊게 생각해 보면 이렇게 기회만 주었다고 그래서 아니면 어떤 그 혜택에 똑같은 수량적인 어떤 공평만 주었다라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클라이언트가 주어진 환경에 따라서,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합니다만 클라이언트에 주어진 환경에 맞추어서 그 사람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는 것까지 조금 더 이렇게 한 단계 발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이것이 구시대적인 어떤 사회복지의 생각이었다라 그러면 지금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대사회에서는 바로 이러한 방식의 예, 사회복지의 어떤 서비스를, 예, 클라이언트가 필요로 하는 서비스를 전달해주고자 하는 노력들을 할 수 있을 때 바로 올바른 사회복지사의 자세다, 또는 우리 사회가 공평한, 예, 공정한 사회로 가는 방법이다, 그 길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어떤 것이 좋은지, 그리고 앞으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내가 만나는 클라이언트나 아니면 나의 아이들, 나의 가족 내에서 아니면 내 주변에서 어떻게 학교에서 배웠던 사회복지라는 어떤 개념들, 그 다음에 그런 어떤 마인드들, 마음들을 어떻게 펼쳐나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은 좀 사회복지사로, 예비 사회복지사로서 함께 공부, 고민해 보시고 함께 실천해가는 방법들을 예, 좀 생각해 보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자본주의다, capitalism이지 자본주의자, 자본주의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돈 없으면 네, 누구나 못 보게 되는 거죠. 이건 뭐 농담이고요. <laughs> 우리가 이 그림에서 제가 좀 보고자 설명드리고자 하고 함께 고민하고자 했던 부분들은 바로 이렇게 변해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예, 사회복지사들은 이런 마인드를 좀 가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또 예비, 지금 공부하고 계시는 예비 사회복지사 선생님들도 함께 이런 노력들을 해나간다라 그러면 우리가 이야기하는 예, 복지국가, 그러면 살만한 국가, 이 희망찬 국가를 만들어가는데 좀 더 예, 힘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첫 수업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upervision의 개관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Supervision이 무슨 말이냐 하는 거죠. 네, 그래서 supervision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씁니다만 한국말로 바꾸면 예, 지도감독 뭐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supervision이란 말의 어원을 좀 보, 보면 라틴어에서 나오는 슈퍼란 말, 이게 아마 over의 뭐뭐의 너머라는 뜻이 같이 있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라틴어에서는. 그 다음에 videre라고 하는 예, super videre의 거기에서 이제 합쳐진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videre라는 말은 저는 뭐 라틴어는 잘 전공자가 아니어서 잘 모릅니다만 발음도 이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over, to watch 또는 to see의 개념이다. 그래서 이렇게 합쳐진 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합쳐진 말이 supervision이라는 말인데 우리나라 말로 좀 바꿔본다라 그러면 관찰한다, 살핀다, 감독한다, 통제한다 라는 의미로 임상실천에서 예, 이제 개념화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임상실천이라고 하는 것은 현장에서, 예, 실제 사회복지 현장에서란 그런 어떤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supervision이라고 하는 것 또는 지도감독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에 있는 학생들 또는 도제식의 그 수업을 듣고 있는 그 분들 아니면 현장에서는 예, 이제 신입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을 지도 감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보통 뭐 업무에 대한 그 교육도 하고 사전 교육도 하고 있는데 그런 과정 중에서 예, 조금 더 그 사람이 생각하는 것보다 넘어서 예, 미래 사회까지 꿈꿔주면서 예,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기회도 주고 평가도 하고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죠. 그리고 힘들면 옆에서 함께 같이 일도 도와주는 예, 그런 부분들이 바로 예, supervision 또는 지도 감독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supervision이라고 하는 것은 상담자의 상, 상담 수행을 감독 또는 지도하는 활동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다른 사람이 하는 일에 대해서 책임을 갖고 예, 지켜보는 감독자라는 의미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과거에는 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 개념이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업무가 제대로 수행되는가 하는 것들을 예, 확인하는 데 관심을 둔 행정적인 측면이 예, 주로 강조되어 왔었습니다만, 최근에는 다양한 기능들을 수행하는 좀 더 확대된 개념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어, 사회복지 현장에서 슈퍼비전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지금 학기 중에 하시는 분은 없으실 거고, 아마 이제 어, 주간반, 주간반과는 달라서 예, 산업체반 학생분들이시기 때문에 방학을 이용해서 한다거나 아니면 주말을 이용해서 현장 실습 과목을 이수를 하시게 될 텐데요. 사회복지 기관에 가셔서 현장에서 일하시는 그 과정 내 모든 과정들, 기관의, 기관을 탐색하고 기관을 선정하고 기관에 이제 그 시-, 실습 계획서, 그다음 실습 계약을 맺어서 실습 계획서를 내고 하는 그 과정, 초기 과정부터 진행을 해 나가는 과정, 그리고 그 실습을 다 끝마치는 과정까지의 재, 제반 과정에서 그, 그 과정을 전체적으로 예, 함께 해주실 분을 이제 슈퍼비저, 슈퍼바이저 아니면 지도감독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모든 과정에서의 좀 더 확대된 개념으로 이제는 현장에서는 예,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슈퍼바이저라는 이 단어는 원래는 기능공 집단에서의 예, 책임자, 마스터급에 적용되던 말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이제 도제 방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옛날에 이제 대장간을 예를 좀 들면, 대장간에 가서 처음부터 바로 이렇게 망치 들고 뭘 만들지, 농기구를 만들거나 뭐 칼을 만들거나 우리가 쓸 일상용품을 만드는 건 아니죠. 가면 처음엔 대장간 청소도 하고 대장간이 어떻게 생겼는지, 출구는, 입구는 어딘지, 출구는 어디 있는지, 화장실은 어딘지, 식사는 어디서 할 건지, 또 내가 급여는 얼마를 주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뭐 대장간 청소도 먼저 할 거고요. 뭐 이렇게 정리정돈도 할 거고, 도구도 정리할 거고, 그다음 그거 쓸고 닦고 기름도 칠해 놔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그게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이제 뭐 장작에 부-, 불을 뗀다거나 화로에 불을 지핀다거나, 또 그 다음 과정에 이제 뭐, 뭐 도구를 만들 때 그걸 잡아주고, 아니면 또 조그만, 처음에는 조그만 망치에서 시작해서 점점점 기능공으로서의 어떤 자격을 오랜 시간 훈련을 통해서, 그 다음에 교육을 통해서 그런 그 훌-, 훌륭한 기능공으로 예, 자라게 되는 거죠. 성장하게 되는 거죠. 사회복지 현장에서의 현장 실습의 개념도 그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념은 그렇게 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슈퍼바이저란 이야기들은 이, 이 전에는 이렇게 책임자들, 예, 이렇게 적용되던 말이다라고 하고, 지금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공부를 하시면서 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사회복지기관에서 사회복지 이 급을 자격을 발급받으신 분은 예, 그 사회복지 현장에서 한 오 년 이상의 근무 경험을 가지신 분, 그분들을 이제 슈퍼바이저, 지도감독자로 선정을 하게 되죠. 또는 사회복지사 일 급일 경우에는 현장에서 삼 년 이상의 실무 경력을 가지신 분들을 예, 슈퍼바이저로 예, 말씀, 예, 선정을 하도록 예, 법적으로 그렇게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슈퍼바이저의 역할입니다. 예, 그러면 아까 슈퍼바이저는 현장에서 오랜 실무 경험을 갖추시고 예, 그 일에서의 전문가 정도 되신 마스터급 예, 예, 되신 분이다, 책임자급 되신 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러한 슈퍼바이저의 역할들은 첫 번째가 네, 행정적인 상급자로서 마스터로서의 역할들입니다. 그래서 실제 현장에 와서 처음 일을 하시게 되거나 초보자분들에게 건강한 네, 근로 환경을 제공해주고 또 하급자가 기관의 정책이나 과정 또 규정 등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가르쳐주기도 하고 교육하기도 하고 때로는 감독도 하는 어떤 그런 역할을 바로 슈퍼바이저 또는 지도감독자의 역할이다라고 이렇게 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교육자로서의 역할입니다. 예, 그래서 실제, 어, 초기 예, 현장에 들어온 막 입사한 아니면 막 현장 실습을 오신 어떤 그 교육생들에게 그들의 업무 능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바로 이제 교육자로서의 역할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직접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선 사회복지사에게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증진시키는 역할. 예, 그래서 전통적인 교육 기능을 강조합니다. 저희가 음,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학교에서 사회복지에 대한 공부를 오랜 시간 하고 나가셔도 현장에 가서 막상 부딪히면 이제 책상에서 책만 보고 책으로만 공부했던 것과 현장에서 실제 사람을 만나서 이루어지는 일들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거 있죠. 왜 이렇게 처음 클라이언트가 와서 눈 마주치시면서 막 상담을 막 하려고 하는데, 아, 저럴 땐 어떻게 해줘야 된다라고 분명히 훈련도 받고 교육도 받았습니다만, 실제 이제 딱 마주치게 되면 막 머릿속이 하얘지고, 아, 배우긴 배운 것 같은데 막 생각도 잘 안 나고 메모도 하라고 했는데 그 눈도 마주치고 요약도 해주고 정리도 해주고 메시지도 좀 전달해주고 질문법도 뭐 폐쇄형 질문도 개방형 질문, 뭐 유도형 질문 여러 가지 배웠는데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순간적으로 싹 이제 잊혀져 가면서 예, 집중하지 못하게 되는 예, 그런 경우들이 초보자일 경우에 많이 겪게 되죠. 그래서 그러한 어떤 실전적인 그 실전적인 실, 현장 시, 실천 현장에서의 어떤 경험들을 쌓아감으로써 실제 전문가로서의 예, 위엄도 갖고 전문가로서의 어떤 지식을 그동안 학교에서 배우고 익혔던 지식들을 또 기술들을 예, 실제 현장에 실천해 봄으로써 그러한 어떤 전문가로서의 어떤 자질을 그리고 교육자로 교육을 다시 한번 받게 됨으로써 그동안 배웠던 것들을 체득화하는 어떤 이런 교육자로서의 역할이 바로 지도감독자인 슈퍼바이저의 역할 중에 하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세 번째가 상담자로서의 역할입니다. 지지자 또는 옹호자의 역할인 거죠. 우리가 사회복지사의 역할을 첫 시간에도 제가 우리가 공부하는 과목들과 사회복지사의 역할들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같이 공부를 했었는데요. 거기에도 지지자, 옹호자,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은 실천 현장에서의 그 클라이언트들을 대변하는 역할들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그 우리가 슈퍼바이저분들의 역할들은 현장에 막 처음으로 발을 들이신 그 예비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로서 준비하시는 또는 우리 기관에 막 입사하셔서 예, 일을 하시려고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는 훌륭한 예, 지도 감독자들이 상담자 또는 그 예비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아니면 갓 들어오신 많은 분들이 기대고 그들의 의견들을 지지해 줄 수 있고 또 옹호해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역할들까지도 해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이제 예비 사회복지사 선생님께 어떤 일을 딱 하시려고 할 때 아니면 클라이언트를 처음 만나서 익숙하지, 익숙하지 않으시게 된 거죠. 예, 그러니까 예비 사회복지사이시고 훈련이 필요하신 건데 그분들이 이제 딱 마주쳤을 때 옆에서 잘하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아, 이럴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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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요 하는 어떤 그런 역할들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혹시 업무 도중에라도 어떤 불편함은 없었는지 또는 회사에서 또는 현재 자기 입장에서 좀 필요한 것들은 없는지를 좀 진솔하게 물어보고 마치 이웃의 형처럼 아니면 이웃의 가족의, 가족의 형제처럼 이렇게 든든한 내 편이 돼줄 수 있는 어떤 사람들, 그런 자리를 찾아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역할들이 바로 상담자로서의 역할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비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도움을 줄 수 있고, 예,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분이 전문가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예, 그리고 기관에 대해서도 소속감과 직무 수행에 있어서 안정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그게 바로 이제 슈퍼바이저의 역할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개의 경우, 어, 그 사회복지기관에서, 네, 저도 이제 평가를 많이 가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저희 기관에서도 이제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오시면 이제 물론 담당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십니다만, 이래도 저도 자주 들러서 어떤지, 근무 환경은 어떤지, 또 들어와서 처음 기관에 들어왔을 때에 생각했던 것과 실제, 실제 겪었을 때의 어떤 경험들은 얼마나 다른지, 그런 것들을 뭐 티타임을 통해서 아니면 뭐 이렇게 간혹, 예, 같이 식사하면서도 이야기할 수 있고요. 예, 아니면 퇴근하면서 서로 걸어 다니면서도 예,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사진에 보여주시는 것처럼 모든 직원들이 함께, 예, 환하게 웃으면서 일하실 수 있도록, 예, 이런 역할들을 근무 환경도 만들어 드리고, 그 직원들의 아니면 예비 사회복지사 선생님의 고충도 들어드리고, 또 하고 있는 일이 굉장히 잘하는 일이고 훌륭하게 잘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어떤 지지해 줄 수 있는 어떤 이런 역할들이 바로 슈퍼바이저가 해야 될 일이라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일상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사회적인 어떤 경험도 충분히 가지고 계시니까, 제가 보기엔 물론 지금 공부하시는 사회복지에 관한 부분들은 지도 감독을 받으셔야 될 입장이 있겠지만, 그 외에 다른 어떤 일상에서는 충분히 선생님들께서도 지도 감독자의 역할들을 해 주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지도 감독자의 역할, 역할을 하시는 분이 바로 슈퍼바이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supervision의 목표를 몇 가지 볼 수 있는데, 장기 목표, 단기 목표 이렇게 구별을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단기 목표를 좀 보게 되면, 교육적 supervision은 사회복지사가 업무를 보다 효과적으로, 자, 여기 중요한 말이 하나 나왔죠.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예, 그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행정적 supervision은 예, 사회복지사에게 업무를 질적, 양적으로 잘 분배하고, 네, 기관의 행정 규정에 대해서의 정확한 이해를 돕기 위한 과정이 바로 행정적 supervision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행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업무 분장을 통해서 각자가 맡은 일들, 그다음에 얼마까지 해야 되는지, 이런, 그다음에 그 여러 가지 제반 규정들, 법적인 규정이라든가 사회복지 사업법에 관한 어떤 규정에 맞춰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거에 없다라 그러면 기관에서의 어떤 기관의 특성상, 뭐 노인을 케어하는 기관이면 노인분들을 상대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제반 규정들, 또 아이를 상대하는 어떤 기관이면 아이를 위한, 예, 요즘에 특히나 이제 아이들 아이들 폭력이나 학대, 또 뭐 직장 내에서 갑질이라는 여러 가지 제반 규정들이 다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지켜나갈 수 있게 하는 것은 행정적 supervision의 단기 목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교육적 supervision이라고 하는 것은 기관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이 훌륭히 그 역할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예, 그리고 기관의 목표를 이해하고 기관의 목표에 맞도록 업무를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예, 교육적 supervision의 단기 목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아까 제가 효과적이다라는 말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현장에서 그 다음에 많은 사회복지 공부를 하신 많은 분들이 그냥 효과적, 효율적 이런 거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해갖고 오시는데요. 특히나 효율적인 부분들보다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도 사회복지에 관한 부분들, 부분에서만큼은 효율, 효율이라고 하는 건 투입 대비 outcome, 투입돼서 산출이 얼마나 나오냐가 중요하죠. 그래서 돈을 예를 들어서 십 원을 써서 뭐 이십 원의 효과를 내면 이백 퍼센트의 효과다라고 말씀을 효율에 보았다라고 하는데, 다른 것들은 일반 경영이나 경제적인 어떤 용어로는 좋을지 모르지만 우리 사회복지 현장에서는 굉장히 효과적인 게 좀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효과적이다 하는 말은 원래 목표를 잘, 얼마나 잘 수행했느냐 하는 거죠. 즉, 음, 상담에서 클라이언트를 처음 만났을 때 클라이언트의 요구사항들이, 욕구가 어떤 건지를 파악을 하고 그 욕구에 맞는 서비스, 아까 형평에서 보셨죠? 클라이언트의 환경에 맞도록 키가 크신 분은 받침을 하나 없고, 키가 중간이신 분은 받침 하나, 키가 작은 아이의 경우는 받침을 두 개 줌으로써 야구 경기를 관람할 수 있도록, 그것이 굉장히 효과적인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효율적이라고 한 거는 다른 그 하나씩 똑같이 주는 방법, 예, 로도 비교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 supervision에서는 좀 효과적이고, 예, 효과적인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한 어떤 그 지도 감독들을, 예, 슈퍼바이저들께서 좀 해주셔야 되겠다 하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장기 목표인데요. 사회복지 실천의 목표이기도 하죠. 네, 효과적인, 그 다음에 효율적인, 예, 이러한 어떤 그 실천 방법들이라든가 서비스 제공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클라이언트에게, 예, 사회사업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supervision의 목표다. 왜? 이러한 사회복지의 목표를 다루기 위해선 누가 있어야 되죠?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자, 그 중간에 매개체로서의 역할들을 하시게 되는 거죠. 기존의 법제도나 그런 것들 충분히 공부하시고, 예, 전문가로서 자리매김하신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클라이언트를 만나서 제반 규정에 맞춰서 일을 하시면서 클라이언트의 목표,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의 니즈를, 니즈에 맞는 서비스들을 제공해 주는 것이 바로 supervision을 하는 목표다 이거죠. 그 중간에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을 올바로 자기 자리를 찾아가실 수 있도록, 그리고 업무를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도록 지지해주고 성장해주고 또 교육하고 평가해주는 일이 바로 supervision의 장기적인 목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잠깐 쉬었다가요. 이 교시에 여러분들 다시 뵙겠습니다.